정부는 2024년 1월 4일 대통령 주재로 국민과 함께하는 민생토론회를 진행하였습니다. 첫 번째, 활력 있는 민생경제를 개최해 2024년 경제정책 방향을 확정, 발표했습니다. 2024년 이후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줄 만한 정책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예를 들면 기회발전 특구 등 거점지역 육성, 인구 감소지역 부활, 건설투자 활성화 등 지역 경제를 회복하기 위한 정책들입니다. 첫째, 거점지역을 선정해 일자리 교육, 도시융합 문화 등 주요 특구를 본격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초광역권 특화 발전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2023년 10월 발표된 4+3 초광역권 발전 계획을 바탕으로 2024년도의 초광역권 발전 시행계획을 2024년 3월 수립합니다. 4대 초광역권은 충청, 광주 전남, 대구 경북, 부산 울산 경남이고 3대 특별자치권은 강원, 전북, 제주입니다. 권역별 거점을 육성하기 위해 지역 주도의 투자, 일자리 창출, 교육 발전, 복합개발, 문화자원 활용 등을 할 수 있는 신규 특구를 본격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가장 먼저 기회발전 특구입니다. 지자체 신청을 통한 특구 지정을 2024년 상반기에 합니다. 지역인재 양성 및 정주 여건 개선 등을 종합 지원하는 교육발전 특구 시범지역은 2023년 12월 공모했습니다. 5대 광역시에서 선도사업을 추진 중이며 지역별 특화산업 육성, 주거, 여가시설 등이 어우러지는 복합개발 방식입니다. 조성계획을 승인받은 지자체는 1년간 예비사업을 추진하며 문화도시심의위원회의 심사를 거쳐 2024년 말 최종 지정됩니다. 대구 수성구, 부산 수영구, 경기 안성시, 세종, 충북 충주시, 충남 홍성군, 강원 속초시, 경북 안동시, 경남 진주시 통영시, 전남 순천시 진도군, 전북 전주시가 해당 지역들입니다. 글로벌 혁신특구는 지역 기반 딥테크 유니콘 기업을 육성하기 위한 것으로 2024년 중 특구 3곳을 추가 지정합니다. 현재는 첨단 분야 규제 혁신 지속지역으로 충북 첨단재생바이오, 전남 에너지 신산업, 부산 차세대 해양 모빌리티, 강원 보건의료 데이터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인구 감소 지역 부활 3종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먼저 생활인구 확대를 위해 세컨드 홈을 활성화합니다. 기존 1주택자가 인구 감소 지역의 주택 한 채를 신규 취득하는 경우 1주택자로 간주해 주택 보유거래 인센티브를 적용합니다. 비인구 감소 지역 1주택과 인구 감소 지역 1주택을 동시 소유해도 1세대 1주택 특례를 적용하는 것이 핵심으로 취득세, 재산세, 종부세, 양도세에 있어 기존 1주택자로서의 혜택이 유지됩니다. 방문인구를 확대하기 위한 관광인프라 조성을 추진합니다. 관광기반 확충을 위해서 미니 관광단지를 신설하는데 기존 50만 제곱미터 이상이어야 가능했던 것을 신설일 경우 5만부터 30만 제곱미터에도 지정 승인하고 그 권한을 광역자치단체장에서 기초자치단체장으로 이양합니다.
관광단지 혜택으로는 기반시설 우선 설치, 인허가, 의제 토지 수용, 사용, 개발부담금 면제 등이 있습니다. 사업 확정 시 지방소멸 대응기금, 지역 활성화 투자 펀드 등을 활용 연계해 도로, 상하수도 등 기반시설을 조성하고 사업 추진을 지원합니다. 또한 관광기업 지원 모태펀드가 인구 감소 지역을 중심으로 지방 관광 인프라에 우선 투자되도록 인센티브를 강화합니다. 지방 및 인구 감소 지역 소재 관광기업 및 프로젝트에 30% 이상 투자할 경우 초과 수익의 일정 부분을 인센티브로 운영사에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세제 혜택도 추가됩니다. 2025년 말까지 인구 감소 지역에서 창업하거나 사업장을 설치한 기업에 대해 취득세 면제, 일몰 도래시 취득세 감면 연장을 적극 검토합니다. 인구 감소 지역 내 지자체가 조례를 통해 재산세 등 지방세를 최대 100%까지 감면할 수 있도록 허용합니다. 정주인구 확대를 위한 방안도 추가됩니다. 외국인 유입 지원 및 농어촌 활력을 증진하기 위해서입니다. 외국인 지역 특화형 비자 F-E-R 참여지역 및 쿼터 확대를 추진합니다. 농어촌 소멸 고위험 지역 투자 활성화를 특별 지원하고 농촌 정주 여건 개선 등을 담은 농촌 소멸 대응 방안을 2024년 상반기 중에 마련할 예정입니다. 의대 입학 정원 확대와 연계해 지역 필수의료 분야로 의료인력 유입을 촉진하는 정책 패키지도 함께 마련합니다. 세 번째로 지역 중심 건설 투자 활성화를 위해 전방위적 지원을 강화합니다. 중앙 SOC 사업 등을 중심으로 역대 최고 수준의 상반기 재정 조기 집행 65%를 추진합니다. 선제적 집행 계획 수립 및 사전 절차를 이행하고 지방 교부세국고보조금 등을 신속 배정하며 긴급 입찰, 선금급 집행 활성화, 심사기간 단축 등의 방법으로 상반기 내 신속 집행을 추진하게 됩니다. 지자체가 기업 투자 유치를 위한 정책을 추진할 경우 지방세 조례 감면을 적극 활용할 수 있는 지원 기반도 마련됩니다. 조례를 통해 자체적으로 지방세 세율 경감, 세액 감면 등을 추진한 지자체에 적용됐던 지방세 특례제한법 제4조 제6항에 따른 감면 규모 내 교부세 페널티를 폐지하고 지자체가 투자 목적으로 장기 미활용 중인 정부 비축부동산 매입을 희망할 경우 비축부동산 지정을 취소합니다. 민간 참여 유인을 제고하는 등 2024년 신규 민자사업 발굴 목표를 전년 대비 상향합니다. 도로 확장, 철로 복선화 등 개량 운영형 사업 모델을 제시하고 불확실성을 해소하기 위해 지역 활성화 투자 펀드를 2024년 1월부터 운용합니다. 각 지자체의 시장성, 지속가능성 높은 대규모 프로젝트도 발굴 추진합니다. 마지막으로 첨단산업 클러스터 조성 안착을 앞당기기 위해 관련 부처 등과 긴밀하게 협업하고 밀착 지원합니다. 첨단 및 소부장 특화단지에 대한 종합 지원 방안을 수립하고 바이오 혁신 생태계 조성을 위해 첨단 특화단지를 추가 지정합니다.
첨단 특화단지 기반시설 적기 구축을 위해선 투자 규모를 감안한 지원 한도를 차등화하고 한도 내 지원 횟수 제한을 폐지하며 지원 비율을 상향합니다. 이를 통해 국가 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에 대규모 전력을 적기에 공급하게 됩니다. 중점 첨단 산업인 반도체, 2차전지, 바이오, 미래 모빌리티, 수소 등 맞춤형 지원을 강화하고 첨단 산업 분야 R&D 시설 투자 촉진을 위해 국가전략기술 및 신성장 원천 기술 적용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수도권이든 지방이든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동산은 정해졌습니다. 정부의 의지는 예산으로 알 수 있습니다. 국가 예산이 우선적으로 투입되는 곳, 그곳이 우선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할 곳입니다.